안녕하세요. 믿음과 신뢰의 부동산 전원닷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옥천면 신봉리에 신축주택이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하려 나왔는데요. 여기 신봉리는 어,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선호도 일 위인 지역인 건 아시죠? 어, 용천리, 신봉리, 옥천리를 이렇게 중심으로 굉장히 선호도 높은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어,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이고요. 건평 사십팔 평. 어, 안에 들어가면 제가 원하는 것들이 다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 이 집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집으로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 보면 이 차선 도로로 돼 있고요. 이렇게 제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면, 어, 겨울이라 좀 쓸쓸해 보이기도 하는 그런 전경이지만 하나도 막힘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경사진 지역의 주택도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전경을 하나 보여드리고요. 조금 아스팔트가 있는 길로 올라갈 수 있는데 딱 여기서 끊겨요. 여기에 주차 공간 있고요. 이렇게 차 두 대 예, 넉넉히 대실 공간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계단을 통해서 들어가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옹벽이 쌓였기 때문에 뭐 지나가는 차들이 보이거나 이런 걱정은 저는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차를 대시고, 네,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공간이 그렇게 작지 않아 보이거든요. 여기 나무 적용하셨고요. 여기 이렇게 제가 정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단으로 대문으로 들어오면 돌계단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여기가 백오십 평이라고 하는데 집을 뒤로 바짝 대셨기 때문에, 어, 정원도 굉장히 넓게 시원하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나무들도 간간히 이렇게 심어 주셨는데요. 지금 이제 겨울이라 조금 네, 예쁘지 않게 전경이 보일 수 있겠지만, 어, 저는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막힘이 평생 조망권을 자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전경 이렇게 보시면, 네네, 지대도 높지 않은데 전경이 되게 예뻐요. 자연스럽고 한적하고 굉장히 조용한 마을이에요. 이렇게 네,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 마당에 뭐 수도 설치하는 건 기본이고요. 여기도 집에, 음, 데코 시공을 하지 않고요. 현마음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하셨어요. 그래서 집 옆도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걱정하실 필요 없이 벽 처리 다 되셨고요. 네, 요렇게 집 뒤로 가면 안전할 수 있게 예, 다 벽 처리 하셨어요. 바닥에 세면 네, 처리 다 하셨고요. 이렇게 네, 공간 활용할 수 있게 집을 바짝 대셔서 굉장히 예, 집이 넓어 보여요. 백오십 평이 아니라 한 이백 평은 돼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이렇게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해서 건축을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요 집에서 들어오셔서 볼 수 있는 네, 여기 다들 보셨고요. 어, 텃밭 공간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어, 그거는 이쪽 한쪽에 이렇게 마련하실 수 있는 예, 공간 되실 것 같고요. 뭐 요쪽에 예, 잔디 제거하고 텃밭을 하실 수 있고요. 요즘은 그렇게 텃밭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분은 아직 텃밭 공간은 마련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셨고요. 지금부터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널찍한 현관 있고요. 지금은 여기 건축주분이 살고 계세요. 네, 그래서 여기 신발도 좀 보이긴 하는데요. 여기 어, 신발장 있고요. 여기 쓰리도어를 네, 지나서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 집을 이제 둘러보겠는데요. 네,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빼졌는데요. 여기는 부엌과 거실을 좀 분리를 시키셨어요. 그래서 여기 거실창을 크게 빼셔가지고요. 아, 보이는 전경도 굉장히 시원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면에 네, 이런 테레비 날 수 있는 공간 되셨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간이 벽을 설치하셔가지고요. 부엌과 이거 분리를 시키셨어요. 여기가 주방이시고요. 네, 여기 아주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네, 이렇게 하시, 하셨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하셨고요. 여기 문을 열고 나가면 네, 다용도실도 이렇게 보시면 그냥 신발 신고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다 연결을 해버리셨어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냉장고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건조기, 세탁기, 그리고 뭐 예, 여유분의 예, <laughs> 채소나 이런 것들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굉장히 크게 빼셨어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있는 아파트형 싫으시는 분들한테는 강력히 추천하고 싶고요. 요런 조명 하나하나도 굉장히 예쁘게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여기 네, 식탁 있고 이렇게 해서 부엌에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창문도 만드셨고요. 이렇게 나가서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할 때 네, 현관을 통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엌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창문, 예, 크게 양쪽으로 더 빼셨고요. 여기, 예, 갤러리 창 요것도 하나 빼셨고, 부엌에 환기할 수 있는, 네, 부엌 창도 따로 하셨어요. 아, 여기 조명등이 굉장히 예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좀 길게 빼셔가지고 거실이랑 네, 주방이 분리되고 식탁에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거실 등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 들어와서 지금 밖에 영하 한 삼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집이 따뜻해요. 어, 남향집이다 보니까 예, 집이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정면으로 가시면, 어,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가면 일 층에 방이 하나 있는데요. 방에 지금 제가 건축주분이 살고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침대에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여기 책상까지, 예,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창문, 네, 창문도 아주 시원하게 빼셨어요. 어, 갤러리 창 여기 있고요. 일 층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겨울옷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겨울옷뿐만이 아니라 옷을 이렇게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드레스룸이 있어서 여기도 지저분한 거 가릴 수 있게 문 이렇게 설치돼 있고요. 예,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있고요. 아, 방이 좀 작지 않아요. 되게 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예, 준비됐고요. 이렇게 일 층에서 바라보는 네, 거실과 식탁 분위기 한번 보셨고요. 이렇게 보시면 일 층에 화장실, 네, 화장실도 한 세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장실, 네, 환기할 수 있는 유리도 문도 하나 설치하셨고요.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여기는 뭐 다 아시겠지만, 네, 창고, 예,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 문, 네, 하셨고요. 네, 제가 이제부터 이 층으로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층도 이렇게 원목으로 다 하셔서 나무 냄새가 굉장히 좋게 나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올라갈 때 이거 소리 안 나는 거 느끼시잖아요. 굉장히 튼튼하게 목조를 하셔서 이렇게 쿵쿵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갤러리 창도 와, 굉장히 크게 빼셨고요. 여기 조명 등도 아, 예쁘네요. 네네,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와, 햇빛이 너무 잘 드네요. 그리고 이 층 공간에 거실을 굉장히 크게 빼셨어요. 요즘은 일 층, 이 층 분리해서 자녀분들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 거실을 굉장히 크게 빼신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앉아서 또 커피 한 잔 마시며 볼 수 있는 전경도 아, 굉장히 예쁩니다. 네. 이게 평생 조망권을 갖는다는 게 평지에서 쉽지 않은데 이 집은, 어, 평지이면서 평생 조망권을 확실히 확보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베란다, 네. 여기서 보시면 나무나 산들, 잔잔한 산들 굉장히 잘 보이고요. 네, 이 공간도 굉장히 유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요. 네, 아, 거실이, 이 층 거실이, 아, 햇빛이 너무 잘 들고요. 아, 전경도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층 방을 예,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는 그냥 운동하고 마사지하는 방으로 지금 쓰시는 것 같아요. 예, 별다른 짐이 없는데요. 여기도 창 충분히 넉넉하게 빼셨고요. 여기 갤러리 창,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드레스룸을 두셨어요. 그래서 뭐 겨울 옷이나 이런 청소 이 층에 쓸 수 있는 청소기 같은 거를 담아놓을 수 있게 이런 거 하-, 설치하셨고요. 예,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문, 예, 설치하셨고요. 이렇게 이 층에 방을 하나 보셨고요. 이 층 정면에 가면 방이 또 하나 있는데요. 아, 이 방도 굉장히 커요. 이렇게 보시면 네, 갤러리 창 있고 창문 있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 당연히 돼 있고요. 여기가 약간 움푹 들어간 공간처럼 이렇게 됐는데요. 여기는 이제 컴퓨터 방으로 쓰시는 것 같은데 여기 서재로 이렇게 쓰셔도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여기 조명들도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아, 방이 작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 방에도 드레스룸. 방마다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서 예, 한 방에 뭐 옷방을 만드는 것은 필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방마다 자기 바, 자기 방에 옷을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드셨어요. 이렇게 이 층에 예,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으시고요. 이 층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 층 화장실인데요. 일 층 화장실처럼 예, 작지 않고 넉넉한 한 두 평 정도, 두 평 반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고요. 여기에도 창문을 빼셨어요. 환기 충분히 할 수 있게. 네, 세면대도 아주 세련되게 예쁘게 설치하셨고요. 네, 타일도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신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층에 화장실. 아, 진짜 햇빛이 너무 잘 드네요. 지금 제가 한 세 시쯤 온 거거든요. 근데도 햇빛이 너무 좋으니까 집이 굉장히 따뜻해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예, 더 보여드렸고요. 아, 신봉리라는 동네가 이렇게 잔잔하고 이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가한 거를 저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단지가 아닌 듯 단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래서 한적함을 누리기에는 최고라고 생각돼요. 이렇게 보시면 지나가는 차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네, 동네가 굉장히 예쁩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옥천면 신봉리에 나와 있는 신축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신봉리는 아신역이 차로 한 칠 분이면 나갈 수 있는 거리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서울에서 오시면 아, 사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어, 이 집은, 어, 안에도 그, 보시다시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고 한 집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찾는 신축 전원주택이 아닌가 생각돼요. 이 집이 궁금하신 분은 왼쪽 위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성심성의껏, 아, 답을 해드릴 겁니다. 빠른 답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